쏘스넷로또입니다. 천이백일 회차 로또 딱 한 수 예측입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 로또 필이 출연할 것 같은 번호 딱 하나만 예측해 봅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예지력 강자분들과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참고로 하겠습니다. 자, 직전에 출연 번호 살펴봅니다. 천이백 회차였죠. 일 번, 이 번, 사 번, 십육 번, 이십 번, 삼십이 번, 보너스가 사십오 번이 출연했습니다. 직전에는 이열수가 십육 번과 삼십이 번 두 개나 있었고요. 각 번호대에서 골고루 출연했습니다. 자, 직전에 또 필출번 적중하신 분들 계십니다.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일 번을 예측하신 분이 한 분도 안 계시네요. 이 번을 예측해서 적중하신 분이 최말수님 한 분이 계십니다. 사 번을 적중하신 분은 로신님, 티마님 두 분이시고요. 십육 번을 적중하신 분은 아기곰님, 태민님, 그린님, 아기돼지님, 김정환님 해서 총 어, 다섯 분입니다. 이십 번을 적중하신 분은 로망님, 여현진님, 행복이 행운님, 호연님, 까치님 해서 역시 다섯 분이고요. 어, 삼십이 번을 적중하신 분은 성구자님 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사십오 번도 역시 움포님 한 분이 적중해 주셨네요. 아, 직전에는 일 번이 빠졌네요. 어, 직전에 또 필출벌 적중하신 분들은 어, 요 적중하신 번호를 놓고 또 이렇게 조합을 하셨기 때문에 오 등 이상 당첨될 확률이 다른 분들보다는 훨씬 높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모두 오 등 이상 많이 당첨되셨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직전에 자 댓글과 또 통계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통계를 보겠습니다. 구독자 예측에서는 일 호수 중에서 십육 번과 이십 번 두 수가 있었네요. 예절 강자분들 일 호수 중에서는 십육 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 일 호수 중에서도 역시 몇 번이 삼십이 번이 있네요. 삼십이 번만 있습니까? 직전에는 어, 한 수, 어, 두 수, 한 수, 한 수 이렇게 있었네요. 어, 크게 그 확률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직전에도 어, 쉽지 않았네요. 우리 구독자분들 적중하신 어, 분 어떤 분이신가 댓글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참 동안 이렇게 내려가는 거 보면은 직전에도 쉽지 않았습니다. 우리 로망님이 이십 분 깔끔하게 적중해 주셨네요. 많은 분들이 또 축하를 해 주셨고요. 아, 역시 어렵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적중하지 못했습니다. 최말수님 삼 번, 이 번 모두 모두 대박나세요 하셨는데 어, 이 번이 출연했습니다. 직전에 역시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셨고, 우리 아기곰님 십오, 십육 아기곰 느낌이 와요 하셨는데 십육 번이 출연했습니다. 십육 번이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이 우리 십육 번 역시 적중해 주셨네요. 십육 번과 이십 번은 그나마 좀 여러분이 적중해 주셨는데 나머지는 딱 한 분만 또 적중을 해 주셨습니다. 한 번씩만. 우리 그린님도 역시 십육 번 깔끔하게 적중해 주셨네요. 여현재님 이십 번 역시 깔끔하게 적중해 주셨습니다. 어, 우리 로신님은 아, 사 번 적중해 주셨네요. 이제 칠 번은 차수로 보신 거죠. 사 번 출연했습니다. 우리 김용기님도, 아, 김용기님은 삼 년분을 하셨기 때문에 삼 년분까지는 인정을 못하고요. 요 앞에 두 수만 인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 번은 적중했습니다만 요건 차수로 보겠습니다. 우리 김용기님, 예, 연번 삼 년분을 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쭉 갑니다. 우리 행복이 행운님 역시 이십 번 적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움퍼님이, 어, 저는 사십오 하셨는데 사십오 번 출연했습니다. 쭉 갑니다. 그리고 아기돼지님 십육 번 역시 적중하셨네요. 십육 번을 보신 분들은 깔끔하게 또 이 한 수만 딱딱 보신 것 같습니다. 어, 또 한참 내려갑니까? 또 십사 번도 많이 보신 것 같습니다. 소연님 이십 번, 어, 십구 번 얼른 나와주세요 하셨는데 이십 번 조금 더 강하게 보셨고요. 이십 번 출연했습니다. 빈도님 십육, 십칠 하셨는데 십육 번 출연했습니다. 우리 팀님도 역시 사, 오 하셨는데 사 번 출연했고요. 그리고 박명님 쌀쌀한 날씨에 길 잃은 낙엽이 마지막 몸부림을 치네요 하셨습니다. 오 번, 육 번을 보셨네요. 까치님 십구, 이십 느낌이 와요. 아기곰님이 느낌이 오는데 까치님도 이제 느낌으로 이제 하시는군요. 이십 번 출연했습니다. 자, 쭉 갑니다. 아, 우리 유형철님 또 시험 보는 시간인가요? 이열수 이십오 번 올려봅니다 하셨는데 이열수 두 개가 있긴 있었는데 아, 이십오 번에 십육 번하고 삼십이 번이 이열이 됐죠. 우리 김현기님, 어, 육 번, 십육 번 하셨는데 차수 십육 번 출연했네요. 차수는, 어, 기록을 하지 않고 소개만 해드리겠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셨고, 성구자님 자신있게 삼십이 번, 삼십육 번 갑니다 하셨습니다.
아, 삼십이 번을 자신 있게 보셨군요. 이렇게 선구자님처럼 또 가끔 필이 확실히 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자신 있게 삼십이 번 출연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추가해 주셨네요. 역시 이렇게 좀 올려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고하기가 좋습니다. 뭔가 모르게 자신 있게 이렇게 자신 있는 있게 올리시는 분 여섯 분만 제대로 고르시면 되는 거죠. 어, 우리 최말수님, 로신님, 티마님, 아기곰님, 태민님, 거린님, 아기돼지님, 김정환님, 로망님, 여현진님, 행복의 행운님, 호연님, 까치님, 성구자님, 움퍼님, 이런 분들을 직전에 선택하신 분들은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있었죠. 그렇습니다. 아, 우리 이 딱한수 예측하는 게 사십다섯 개 중에서 고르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그 타임이 돼 있는 그 구독자분들 여섯 분만 딱 고르면 되는 거죠. 이렇게, 어, 사람 대 사람으로 하니까 그래도 이제 자신 있고 없고 그거를 웬만큼 표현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자신 있게 해주시는 분, 그런 분들을 이렇게 이제 우리가, 예, 여섯 분만 고르면 된다 이거죠. 올리시는 분들은 요 번호가 이제, 어, 자신이 있어서 올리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자신 있게 올리시는 분들은 우리가 그 번호를 참고로 해서 여섯 분만 정말 자신 있게 올리시는 분이 있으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기 적중하신 분들, 최말수님 자신 있게 올리셨으면은 우리가 참고하시기가 좋겠죠. 근데 이제 사실은 요 한 수씩 올리시는 분들은 전부 자신 있어서 올리는 거잖아요. 자신 있게 올리시는 분들 각자 한 분 한 분의 그, 어, 자신감을 우리가 얼마만큼 믿느냐, <laughs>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그 수를 넣느냐 빼느냐 할 수 있는 거죠. 여하튼 우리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이렇게 자신 있게 한 수씩 올리시는 분 여섯 분만 있으면은 우리는 일 등 할 수 있습니다. 자신 있게 이제 이렇게 해 주셔야 됩니다. 올리실 때 정말 자신 있는 수 한 수씩 딱딱 올려주시면은 이번에 나올 때가 됐다 이런 분들은 또 그런 분들은 그 숫자 하나를, 어, 계속 몇 주 동안 기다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우리가 참고로 할 수 있다 이거죠. 그런 표현을 해주시면은 우리는 이제 또, 어, 그거를 참고로 하는데 도움이 되죠. 십칠 번을 찍고 나서 막 우리 그 한우님, 부처님 기도가 약간 부족한 거죠. 아니면 약간 과했나요? 일단 정성이 좀 부족했다 이거죠. 하나님하고 부처님하고 같이 찾아서 그런가? 하여튼 요거는 뭔가 모르게 기도가 부족했다고 볼 수 있죠. 이, 이, 그렇습니다. 아, 이 또 신령님까지 찾았는데 참 이, 그렇습니다. 조금 이렇게.
이제 그 조금 더 자신 있게 표현을 해서 기다리는 한 수씩 딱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쏘스넷 가족분들이 참고하시기에 조금 더 도움이 되겠다. 우리는 사십오 개 중에서 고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이 자신 있게 올린 그 숫자 중에서 여섯 수만 고르면 우리는 그냥 일 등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말은 쉬운데 <laughs> 쉽지 않습니다. 하여튼 자신 있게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천이백일 회차 딱한수예측 이것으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